이 여린 여인은 사뭇 숨소리조차 얌전하다. 착각이다.
오늘 한번 달려볼까? 3단 놓고 빨간불 들어왔네.
영상문화의 새 시대를 연다. KBS 영상사업단 K맨.
한번 운전하실 건 아니죠?
괜찮아, 괜찮아. 난 집이 여기야. 자, 오늘 끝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어디까지 달리시겠습니까? 음주운전, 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
네, 김장훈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주 슬픈 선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번 무대는요, 4집 앨범으로 돌아온 포지션의 무대입니다.
네.
포지션의 멤버셨죠. 안정우 씨는요, 음악 작업에 몰두하기로 하시고요. 임재욱 씨가 오늘 무대를 솔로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네.
타이틀곡 블루 데이는요, 일본 가수 하마다 슈고의 뭐죠? 히트 넘버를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
네. 자, 무대는요, 또 다른 1위 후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베이비복스입니다. 킬러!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글자가 우리 동물 친구들 이름 속에 꼭꼭 숨어 있어요.
잠깐, 잠깐.
깔깔이 아저씨.
<laughs> 이번엔 제가 문제를 낼게요.
그래요. 아저씨가 해보세요.
다음에서 공통으로 설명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분수도 모르고 함부로 날뛰는 사람을 비유할 때 쓰는 사자성어 당랑지부는 이것의 도끼라는 뜻. 피부 위에 오돌토돌하게 생기는 각질의 작은 군살인 이것.
답은 사마귀입니다.
사마귀 정답입니다.
다음은 프랑스의 수학자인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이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 톱니바퀴와 원통으로 만들어진 계산기 발명. 수은 기압계를 만들어 대기압에 관한 실험 검증. 기압을 측정하는 단위.
답은 헥토파스칼입니다.
헥토파스칼. 아닙니다.
모르겠어요.
답은 파스칼입니다. 예. 문제 드립니다.
페루 원주민들이 생명의 나무라고 부르는 키나 나무의 껍질에서 추출한 물질인 이것은 말라리아의 특효약으로 잘 알려져 있다. 약으로 쓰이는 것 외에도 이것은 금연용 패치의 주 성분이며 토닉워터의 독특한 향을 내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
답은 키니네입니다.
키니네. 정답입니다. 자, 흔히 키니네나 금계랍이라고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퀴닌이 맞습니다.
도전 퀴즈 퀸! 안녕하십니까. 최성규입니다. 도전 퀴즈 퀸, 우리 주부들이 정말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분들이 도전을 하셨고 또 1대, 2대 퀴즈퀸까지 탄생이 됐는데 3대 퀴즈퀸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 주부들을 위해서 저희 참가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3승에 성공하신 분은 대형 냉장고, 지펠 냉장고를 부상으로 드리고, 그리고 4승에 성공하신 분께는 4인 가족이 함께 하와이를 여행할 수 있는 하와이 여행권을 드리고, 그리고 5승에 성공하신 분은 뒤에 있는 자동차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도 드리겠습니다. 자, 나도영 씨!
서울.
서울! 아우, 아니에요. 서울 아니에요. 자, 서울 아니에요. 어휴, 25만 원 떨어지셨어요. 아니요.
이럴 수가. 믿었던 임천정이 떨어졌다.
아카데미 과학.
코만더 울프도 있어요.
오빠 놀아줘.
자, 여기서 맞추면 40만 원으로 껑충 올라가죠?
네 문제 중 세 문제를 맞히면 3,500만 원의 상금과 퀴즈 영웅의 영광을 얻게 된다. 탄생제 사상 최대 상금에 도전하는 식품개발연구원 홍지영. 과연 그녀의 도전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네, 퀴즈 대한민국이 단승제로 바뀐 이후 오늘 최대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과연 3,500만 원의 상금을 획득할 수 있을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이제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는 상황. 과연 그녀의 도전은 계속될 수 있을 것인가?
스텝이 또 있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안녕하세요. SBS 8시 뉴스를 진행하고 있는 앵커 한수진입니다. 도전 퀴즈 퀸 여러분께 오늘은 제가 시사 문제 하나 내드리겠는데요. 잘 듣고 대답해 주세요. 이슬람 국가인 이 나라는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이슬람 교리를 충실히 수행한다는 이유로 각종 기념물과 예술품을 파괴해서 이슬람 국가인 이 나라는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이슬람 교리를 충실히 수행한다는 이유로 각종 기념물과 예술품을 파괴해서.